육십사 세 김정우 씨는 오늘도 새벽 일찍 폐지를 주우러 나섰습니다. 무릎이 아파도 그냥 참고 나섭니다. 그런데 요즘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 며칠 전 동사무소에서 들은 말이 머릿속에 계속 맴돕니다. 아직 노인이 아니시라서요. 혜택 대상이 아닙니다. 평생 열심히 일했고 이제 좀 쉬나 싶었는데 정부는 이제 육십오 세도 노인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인 기준을 칠십 세로 올리겠다는 이야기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냥 숫자만 바뀌는 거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 하나 때문에 기초연금, 무임승차, 건강보험 혜택까지 우리가 받아오던 것들이 한 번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막 은퇴하신 분들, 연금이나 혜택 기다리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기준이 바뀌면 당장 이번 달부터 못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아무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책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과 노후를 직접 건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입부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부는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보지 않겠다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궁금해집니다. 왜 갑자기 노인 기준을 바꾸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돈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앞으로 늘어나는 노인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약 구백육십만 명입니다. 전체 인구의 십구 퍼센트가 넘습니다. 열 명 중 두 명이 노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이천삼십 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설 거라는 전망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가가 부담해야 할 연금, 복지, 의료비는 상상을 초월하게 늘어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국가 재정의 부담이 커지면 가장 먼저 타겟이 되는 층이 바로 복지 수혜자, 특히 노인층이라는 사실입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이제는 육십오 세도 건강하고 활동할 수 있는 시대이니 노인 기준을 상향해야 한다. 다른 나라들도 노인 연령을 조정하고 있다. 의료기술 발달로 기대 수명도 길어졌고 사회활동 참여도 가능하니 더 이상 육십오 세를 노인으로 보기 어렵다. 표면적으로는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 말 속에 숨은 진짜 의도는 따로 있습니다. 노인의 정의를 바꾸면 그들에게 제공하던 혜택도 함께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육십오 세가 되면 자동으로 기초연금 대상이 됩니다. 한 달에 많게는 삼십만 원이 넘는 금액이 지급됩니다. 무임교통 혜택도 생기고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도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 기준이 칠십 세로 바뀌게 되면 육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는 아무 혜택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오 년이라는 시간이 공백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정부 입장에선 큰 돈을 아끼는 겁니다. 기초연금만 해도 현재 수급 대상자가 약 육백만 명인데 기준을 칠십 세로 상향하면 수급 인원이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예산이 덜 들어가게 되겠지요. 결국 이건 재정 절감이라는 명분을 내세운 복지 구조 조정의 시작입니다. 그 피해는 누구에게 돌아올까요? 바로 지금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중반을 지나고 있는 우리 세대입니다. 우리는 아이엠에프도 겪었고 외환위기 이후 평생을 허리띠 졸라매며 살아왔습니다. 열심히 살면 나중엔 쉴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마무리 구간에서조차 당신은 아직 노인이 아니니까 복지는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정말 억울하지 않습니까? 정부는 외국 사례를 들며 말합니다. 일본도 노인 기준을 칠십 세로 본다. 유럽도 퇴직 연령이 늘어나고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나라들은 노인 기준만 바꾸지 않았습니다. 함께 노인 일자리도 늘리고 퇴직 후 복지 제도도 세분화하고 의료비 지원도 확대했습니다. 기준을 바꾸려면 그에 걸맞은 대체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야 하는데 우리는 기준만 올리고 혜택은 줄이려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건 정책이 아니라 절감입니다. 그리고 그 절감의 비용을 우리가 고스란히 떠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첫 번째 인식은 이것입니다. 정부는 우리를 위해 기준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정부를 위해 기준을 바꾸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괜찮겠지 하고 넘길 것인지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대비하고 챙길 것인지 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는 바로 그 갈림길에 서 있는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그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파트, 노인 기준이 바뀌면 어떤 혜택이 사라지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노인 기준이 바뀌는 이유가 정부의 재정 문제 때문이라는 것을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기준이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올라가면 실제로 우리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표면적으로는 단순히 기준 나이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 하나가 바뀌는 순간 우리가 받던 혜택, 누리던 권리, 쌓아온 기대가 그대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기초연금에서 나타납니다.
기초연금은 지금까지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물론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이 있지만 대체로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수급 대상이 됩니다. 현재 지급 금액은 최대월 삼십이만 삼천 원, 일 년에 약 삼백팔십칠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만약 노인 기준이 칠십 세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사이, 지금까지 연금을 받던 분들이 아직 노인이 아니므로 대상이 아닙니다라는 이유로 수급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올해 육십오 세가 된 김순자 씨는 이제부터라도 기초연금이 나오니까 조금은 숨통이 트이겠지 하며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 기준이 바뀌면 그 연금은 오 년 뒤에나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전국적으로 수십만 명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타격이 큰 부분은 바로 무임교통 혜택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지하철, 시내버스, 농어촌 버스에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교통비를 아끼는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병원, 복지관, 일터를 오갈 때의 혜택 덕분에 이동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무임승차 혜택도 칠십 세부터 가능하도록 조정될 수 있다는 논의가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일부 지자체에서는 육십오 세가 아닌 칠십 세부터 혜택을 적용하는 방식으로 전환 검토 중입니다. 즉, 은퇴 후 가장 이동이 많고 의료기관을 자주 이용해야 할 시기의 이동권마저 제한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부에서 노인 일자리 준다는데 어디서 신청해요? 라고 묻습니다. 현재 노인 일자리 참여 자격은 기본적으로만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여기서 한 해, 두 해 빠지면 신청조차 할 수 없습니다. 기준이 칠십 세로 바뀌게 되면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까지의 국민은 은퇴는 했지만 다시 일자리를 얻기도 어려운 공백 상태에 빠집니다. 노인도 아니고 청년도 아닌 애매한 위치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게다가 요즘 구직시장에서는 나이 많은 지원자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정식 취업이 어렵다고 해도 정부에서 운영하는 공공형 일자리라도 있어야 하는데 그 자격이 없어진다면 생계 자체가 막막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의료비 혜택 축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지만 만 육십오 세 이상부터 적용되는 건강보험 감면 혜택, 노인정액제, 만성질환 검사 비용 지원 등 여러 혜택이 있습니다. 이 역시 노인 기준이 조정되면 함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병원비 때문에 약 하나라도 아껴보려는 분들이 많은데 혜택이 줄어든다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정작 약이 필요할 때 다음 달에 받자 좀 참자 하게 되는 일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노인복지관 이용 자격, 경로당 지원 물품, 노인 대상 무료 건강검진 등도 모두 육십오 세 이상부터 적용됩니다.
이 역시 기준이 바뀌면 수년간 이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난 아직 육십 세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육십 세라면 불과 오 년 뒤에 바로 이 변화의 당사자가 됩니다. 정부는 기준만 조정하는 것이고 단계적으로 적용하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그 단계적 조정 속에서 손해를 보는 사람은 언제나 당장 해당되는 세대입니다. 지금 육십오 세가 된 분들은 기준이 바뀌는 순간 평생 기다려온 혜택을 앞에 두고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개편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에 대한 인정과 존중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퇴직은 그대로인데 복지는 미뤄지고 몸은 아픈데 의료비는 더 내야 하고 일은 못 구하는데 지원은 끊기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느낄 수밖에 없는 감정은 억울함, 소외감, 그리고 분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어떤 기준이 있었기에 버텨왔습니다. 그래도 육십오 세가 되면 좀 쉴 수 있겠지. 그때부터는 나라에서 조금은 챙겨주겠지 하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기준이 마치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사라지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선택해야 합니다. 이 상황을 그냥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체크하고 준비할 것인지 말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변화 속에서 실제로 어떤 사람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되는지, 그리고 그들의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우리 모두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노인 기준이 바뀌면 어떤 혜택들이 사라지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기초연금, 무임교통, 노인일자리, 의료 혜택까지. 지금까지 우리가 당연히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해온 것들이 이제는 아직 노인이 아니다는 이유 하나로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러한 변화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가장 크게 닥치는지 그리고 그분들의 삶이 실제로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그런 사례를 통해 우리의 감정과 현실이 얼마나 가까운지를 함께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사례로 경기도 안산에 사는 육십사 세 김정희 씨 이야기입니다. 김정희 씨는 삼십육 년 동안 제조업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고졸 학력으로는 어려운 세상 속에서 쉬지 않고 일하며 두 아이를 키웠고 남편 없이 혼자서 가정을 책임졌습니다. 올해 초 정년퇴직을 하고 오랜만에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겠다. 기초연금도 곧 받을 수 있겠지 하는 작은 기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들려온 뉴스 한 줄이 그녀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육십오 세는 이제 노인이 아니라는 정부 발표였습니다. 그럼 나는 뭐지? 일은 못하고 연금도 못 받으면 나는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고 합니다. 김 씨는 최근 들어 허리 통증이 심해져 병원에 자주 가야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버스를 타고 병원을 왕복했는데 매번 삼천 원 넘는 교통비가 부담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곧 무임승차되니까 조금만 더 참자 생각했겠지만 이제는 그 곧이라는 말조차 믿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전북 군산에 사는 육십육 세 박순호 씨 이야기입니다. 박순호 씨는 평생을 자영업자로 살았습니다. 정식 직장 생활은 해본 적 없고 국민연금도 꾸준히 납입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나마 기대하던 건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이었습니다. 그 돈으로 전기세, 수도세를 메우고 겨울이면 난방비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이상하게 주변에서 기준이 바뀔 수도 있다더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주민센터에 찾아가 물어보니 아직은 바뀌지 않았지만 조만간 칠십 세로 조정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박 씨는 정년퇴직도 못하고 나왔는데 이제는 복지도 못 받는다는 거냐는 생각에 며칠 동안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박 씨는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다들 공평해질 줄 알았어요. 못 배운 사람도 많이 번 사람도 적게 번 사람도 노인이 되면 다들 똑같이 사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그게 아니네요. 나는 노인도 아니고 일도 못하고 연금도 못 받는 그냥 없어도 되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이 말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세 번째 사례, 서울 중랑구의 육십팔 세 김복래 씨 이야기입니다. 김복래 씨는 삼 년 전부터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동네 공원에서 쓰레기를 줍고 작은 보행안전 캠페인에 참여하며 월 삼십만 원 정도의 활동비를 받았습니다. 이 돈으로 생필품 사고 손주들 간식이라도 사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하지만 이제 그 일자리조차 불안해졌습니다. 앞으로는 칠십 세 이상만 뽑을 수도 있는 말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에서 지원하는 일자리도 예산이 줄어들면서 연령 우선순위를 높이겠다는 겁니다. 김복래 씨는 말합니다. 아직 건강한데, 일도 할 수 있는데, 노인 아니라고 밀려나는 기분이에요. 일도, 혜택도 모두 나이 숫자로만 잘라버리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건 단 하나였습니다. 이건 정책이 아니라 사람 이야기다.
뉴스에서는 통계로만 이야기합니다. 기초연금 수급자 수 조정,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증가율, 재정 부담 완화 모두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숫자 속에는 이렇게 살아 숨쉬는 인생이 있습니다. 아이들 다 키워놓고 이제 좀 쉬려는 부모 세대, 몸은 불편하지만 나라에서 도와줄 거라 믿었던 은퇴자들, 혼자 살아도 최소한의 혜택은 누릴 수 있기를 바랐던 노년층이 이제는 그 기대마저 빼앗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정부가 재정 문제를 이야기할 때 그 뒷면에 있는 진짜 희생자는 늘 힘없는 국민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 이야기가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곧 당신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정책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지금부터 정확히 파악하셔야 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우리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행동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실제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노인 기준이 바뀌면 그 피해는 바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요. 기초연금, 교통비, 일자리, 의료 혜택. 우리가 은퇴 이후 의지하던 것들이 하나둘 사라질 수 있다는 현실을 이제 더 이상 남의 일로 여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움직이셔야 합니다. 이제는 받는 시대가 아니라 찾는 시대입니다. 정부가 먼저 알려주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찾아야 내 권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준비 방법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수급 자격, 지금 미리 확인해 두십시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육십오 세가 되면 자동으로 기초연금이 나오는 줄 알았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 기준이 있습니다. 즉, 일정 수준 이상 자산이 있으면 제외될 수 있고 반대로 기준 아래로 유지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컴퓨터 앞에 앉으세요. 복지로 사이트 또는 앱에 들어가셔서 기초연금 모의 계산기를 눌러보십시오. 에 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인터넷이 어려우시다면 주민센터에 전화하거나 직접 방문하셔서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지 상담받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십시오. 서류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간단한 본인 확인만으로도 상담이 가능합니다. 포인트는 미리 확인하는 것입니다.
기준이 바뀐 다음엔 아무리 분해도 소용없습니다. 지금 확인하고 필요한 준비를 미리 해두셔야 혜택을 놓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정부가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 지금 신청해두셔야 합니다. 노인 일자리는 해마다 선착순으로 조기 마감됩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나중에 신청하지 뭐 하고 미루십니다. 하지만 기준이 바뀌면 지금 참여 가능하신 분들도 갑자기 대상이 아니게 될 수 있습니다. 시간 나실 때 본인 거주지 구청 또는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문의하십시오. 주민센터마다 전담 창구가 있습니다. 또는 노인 일자리 포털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지역별로 모집 중인 공공일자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쓰레기 분리수거, 공원관리, 보행안전 도우미, 실버택배는 노력 대비 활동비가 안정적입니다. 한 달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라도 당장 생계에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만 육십오 세 이상부터 가능한 일자리가 대부분이므로 기준 변경 전 지금 미리 신청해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육십오 세 이상이 아니어도 받을 수 있는 숨은 복지, 지금부터 챙기십시오. 많은 분들이 나이 기준으로만 복지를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소득 기준, 장애 여부, 건강 상태, 가구 형태 등 다양한 조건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수급자, 독거노인, 한부모 가정은 육십오 세가 아니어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복지가 꽤 많습니다. 겨울 난방비 최대 오만 구천 원 지원하는 것도 있고 십일만 원 문화생활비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특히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나 노후긴급복지제도는 갑작스러운 질병, 실직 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원해줍니다. 이런 정보는 대부분 복지로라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이 어려우신 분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 좀 확인해달라고 말씀만 하셔도 전담 공무원이 하나하나 확인해줍니다. 제가 여러 어르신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경우는 이런 경우였습니다. 기준이 바뀐 줄도 몰랐어요. 신청 기간이 지나버렸대요. 이미 예산이 다 떨어졌다고 하네요. 이건 정보 부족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라도 기록하고 챙기고 문의하셔야 합니다. 노트에 적어두셔도 되고 자녀에게 알려달라고 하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는 내 손으로 챙겨야 한다는 점입니다. 복지는 미루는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정책은 먼저 알고 움직인 사람만 혜택을 받는 구조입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일자리, 복지 서비스는 다음 달부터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그 순간부터는 소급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나는 뭘 받을 수 있을까? 어디에 전화하면 알려줄까? 를 지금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자녀를 다 키우셨거나 정년을 마무리하셨거나 이제부터는 내 인생을 살고 싶으신 분들일 겁니다. 그런데 그 시기의 기준이 바뀌고 혜택이 사라지고 정보가 막혀버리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내가 받을 수 있는 걸 내 손으로 챙기셔야 합니다. 정치는 모르셔도 됩니다. 정부 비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권리부터 먼저 챙기십시오. 혹시 지금까지 나는 괜찮겠지, 아직 시간 있겠지 하며 미뤄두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반드시 행동으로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움직이는 것입니다. 지금 확인하고, 지금 전화하고, 지금 챙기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건 당신이 국가에 낸 세금에 대한 정당한 권리이며 누구도 대신 신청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부모님한테 꼭 알려드려야겠다, 내 주변에도 이런 정보 필요한 사람이 많다 생각드셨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지금 알고 있는 우리가 모르고 있는 누군가의 삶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 한 사람, 당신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들이 한 분이라도 더 빠르게 도달할 수 있도록 당신의 작은 클릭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끝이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후 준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퇴직금 날린 육십삼 세 김현수 씨의 고백 이야기를 다룰 예정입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떻게 준비해야 후회하지 않는 노후를 만들 수 있을지 생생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구독과 알림 설정해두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